네, 여기 오른쪽 보면 나무 있습니다. 여기 누가 셀카 찍고 있는 사람들. 골프 클럽. 보여? 골프 클럽.
아, 마크 형 저렇게 얘기하니까 졸리다.
마시멜로 같은 거 있어? 봐봐. 왼쪽 마시멜로 같은 거 있어?
오, 뭐야?
와, 진짜 마시멜로다. 우와.
야, 깜짝이야. 깜짝이야.
나 진짜 그냥 잠깐 눈 떴는데 진짜
마시멜로인데?
마시멜로, 여기 마시멜로.
마시멜로.
여기 말 있고.
오, 진짜 말.
진짜 말.
목에 마시멜로.
여기 말 하나 있어.
우와, 말과 마시멜로.
말. 나 말 하려고 말 얘기한 거야.
아!
아, 진짜 마크 형 개그, 마크 형 개그 또 나왔다.
말장난이었어요? 아, 말장난. 말하려고 말하는 거야. 오.
왼쪽 봐봐. 역시.
아, 보기 싫은데.
역시 또 말입니다.
또 말.
그런데 말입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
그런데 말이.